은실아 여기 찍혔어.
일부러 이렇게 이발하려고 언니 시킨 거야. <laughs>
은실아 전국에 다 찍혔어 주정뱅이.
오, 나이스.
이거
잘 돼, 잘 돼.
이게 취족이라고.
취조?
역시 족구랑 희주는 뗄 수가 없는 관계야.
취곤?
플레이.
자, 플레이하겠습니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아, 잠시만요.
누가 신발끈 묶고 있어서.
언니 꽉 묶어야 될 것 같아.
플레이할게요.
이따 은실이 신발 날라온다.
짧아요. 나이스, 나이스. 한 번 더.
뒤에 뒤에 뒤에. 살짝 살짝 살짝.
패스!
나이스.
오. 아, nice.
뭐야? 족구공이죠, 족구공.
Nice. 걸렸어, 걸렸어.
나이스!
간섭이 걸렸어.
아싸, 아싸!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그래. 서브.
아이씨.
왔어요, 왔어요.
야, 야.
왜 언니 잘 봤는데?
Nice. Oh yeah, oh yeah, oh yeah.
설마 이거 더 잘 봤는데?
Oh yeah. 간섭이 형이 흔들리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서브.
으아!
살짝 걸어. 아.
나이스!
마이 마이 마이.
넘었다.
안 나온다.
<laughs>
아, 넘었어, 미안.
위로 뛰어, 위로, 위로. 화이팅, 화이팅!
많이 짧지?
<laughs>
어이씨, 안 보여.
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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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있어요, 있어요. 후!
잘 돼.
나이스, 나이스.
Nice!
서브.
나이스.
아우, 바꿔.
나이스.
헐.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나이스.
나이스!
에이! 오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들어왔어, 들어왔어, 밟고.
나이스!
더 좋아, 더 좋아. 잘못 봐서 더 좋아.
이제 대회 나가서 술 좀 먹여야 되겠다.
<laughs> 여섯 개째, 여섯 개째.
술 좀 먹이고 가야 되겠어.
<laughs> 에이!
<laughs>
서브.
마이! 어야!
마이.
온다, 온다. 어, 나이스.
오, 오늘 잘 맞는다.
야, 끝까지 보고, 끝까지 보고. 나이스.
아, 까비!
아이고, 서비스 잘못 나왔어.
아, 가까웠어. 미안해, 언니.
계속 들어와야지.
오, 5대1이야? 오, 씨.
<laughs> 술 먹여야 돼, 술 먹여야 돼. <laughs>
<laughs> 실례.
술 먹여야 돼, 술 먹여야 돼.
끝까지 보고. 마샤 까비.
이제 시작이야. 이제 시작이야.
이제 몸 풀고 있어, 은실이.
세븐 여기야. 나이스 나이스.
이제.
<laughs>
바운드.
돌아요.
나이스, 좋아.
나이스 나이스.
오 예.
아니 너 더 잘하는데?
으쌰 으쌰.
역시 술이 최고야.
역시 술이 최고인가?
<laughs>
용기가 생기니까 더 잘해.
아니.
나이스!
나이스.
아우 나.
오.
아우 나이스 왼발.
언니 왼발 더 잘하는 것 같아.
2번?
이거. 서브.
나이스.
바로 온다.
헤딩.
미안해. 오! 웬일이야? 와, 천재. 말이 안 돼. 천재, 천재.
붙어 아닌가?
웬일이야?
들어왔나 보다.
아, 들어왔어.
나이스 나이스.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감사합니다.
까비 까비 까비. 짧은 거 내가 말할게요.
아니야, 뒤에서 받으라고 준 거야.
골키퍼 골키퍼.
시영이 누나 공을 품다.
<laughs>
<laughs>
이거를 왜?
골키퍼.
아닌 것이.
서브.
동환 씨, 안 치지 말아요.
예. 아, 예. 그 약간만 띄울까요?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나 아니야.
너 거야, 너 거.
종대형 빙의인가요?
네, 온다, 온다.
종대형 빙의? <laughs>
네 거야, 네 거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그 종대형님 말투인데.
맞아요, 종대형 맞아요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<laughs> 내 거 아니야, 내 거 아니요. <laughs>
선생님 우리 집 옆에 놨네.
바이바이.
아자.
아, 누나 옆을 지나가는데 술 냄새가.
혼자.
바로.
아, sorry sorry sorry.
아, 재밌다.
어이, 킬러를 위축시키네.
<laughs> 아, 예, 술 냄새가 좋아서 그렇죠. <laughs>
킬러를 살려줘야지.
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 언니 나갔어, 나갔어.
아우, 나와, 나와.
아직도 안 들어온다.
<laughs> 몇 시에요, 몇 시?
아무 아 끌었어요 누나공이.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.
아, 이게 3점이야.
3이야 3? 어우 씨.
건드렸어 내가. <laughs> 건드렸어 건드렸어.
몸에 닿았잖아.
버텨, 버텨.
<laughs>
왜? 아싸, 고마워. 됐어.
응? 왜 유준아?
아, 빠따 좋아.
아, 나.
유진아, 볼륨 좀 줄여주면 안 돼?
아, 가깝다.
아유, 아유.
나 진짜 하고 싶어지잖아.
아, 그래, 나도 가까워. 나도 이상하게 너무 가까워.
아, 소리 좀만 줄여주면 안 돼?
제 얼굴 봐, 저 게임 빠져가지고.
거리를 못 잡겠어.
네.
휴지를 봐야 되는데.
이쪽으로 줘.
나도 그쪽 주고 싶어.
아, 잠깐만.
야, 이런 술 주정뱅이한테.
이거 놀리려고 자기 들어오라고 한 거야, 감독님이.
그 한마디 하려고.
왜 안 맞지?
<laughs> 어, 나이스.
오.
와우. 아니, 안축이 지금 용기가 실려있어 지금.
뭐?
용기 안축이야, 용기 안축.
아, 잘못했다.
오.
아.
나이스.
예. 아웃 아웃.
날짜 없어. 우리 경민이 안 봐줘. 그러면 안 봐줘. 아, 어디야, 아, 뭐야.
둘, 셋, 아야. <laughs> 네, 있어요.
야, 주정뱅이한테도 졌네.
너 할 거야?
여기 나랑 한번 하자, 나.
술 한잔 한 거야.
볼이 두 개로 보니까 더 잘 쳐.
이거에 대해 죽음의 족구를 보여주자. <laughs>
나대는 각자야?
세타.
여보 한번 뛰어줘.
인국이 형도 있습니다.
아, 그랬어?
아, 진국이 형.
형 한번 뛰어줘.
소리야.
나 왜 인국이 오빠라고 불렀어?
이름 맘대로 바꾸기 있냐?
아니.
인국이 오빠?
제 마음에는 진국이 형입니다.
<laughs> 미움의 인국이야.
<laughs>
오!